입니다. 우리 박경배 목사님하고 지금 우리 이상민 목사님께서 어, 머리를 깎으시겠습니다. 한마디 하시죠.
어, 국민 여러분, 만약에 에, 우리 우파 진영에서 어제와 같은 사건이 일어났다라고 한다면은 좌파들은 벌떼같이 일어나서 지금 난리가 났을 것입니다. 난리가 나고 나라가 뒤집어지다시피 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조용하잖아요. 이건 아니죠. 절대로 아닙니다. 저는 지금 의식 있는 변호사들이나 법조인들이 일어나서 선거 중지 가처분을 내서 이거 사전투표했던 것들 의심되는 사항이 너무 많아요. 그런 것들 강력하게 대처해 주기를 국힘당, 국짐당, 국민에게 힘을 주는 당이 아니라 국민에게 짐을 실어주는 이분들이 바르게 대처해 줘야지. 그동안 우리가 부정선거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도 사전선거 장려하고 나보고 그 원내대표가 뭐라고 말하냐면은 목사님이 그렇게 믿음 없으면 어떻게 해요? 그래서 내가 전화 끊었어요. 믿을 사람을 믿어야지. 하나님을 우리는 믿는 거지. 그런 저런 인간들을 믿어요? 얼마나 속이 상한지. 국민 여러분, 내가 선동하는 것이 아니라 이러면 안 됩니다. 들고 일어나야지. 응? 저는 여러분들 아마 목사가 무슨 머리 깎냐 그러지만은 아니에요. 응? 목숨까지도 바치는데 왜 이걸 못해요? 예, 일어나십시다.
감사합니다. 이 목사님.
부정선거를 결사적으로 반대한다. 반대한다. 부정선거를 결사적으로 반대한다. 반대한다. 이 땅에서 부정선거가 물러날 수 있도록 이 한 목숨, 이 한 목숨을 드리기를 원한다.
목회를 전념해야 될 우리 목사님들이 여기 나와서 참 머리를 삭발한다는 것은 이거 비참한 일입니다. 네. 두 목사님은 대구와 대전에서 아주 정상적으로 대형교회 목회를 잘 하시는 목사님이십니다. 박경배 목사님과 이상민 목사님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자유 대한민국이 선거가 꽃이고 대한민국의 자유 대한민국 근거인데 어떻게 이렇게 선거가 비밀이 보장돼야 되는데 요양병원에 연약한 사람들을 활용해가지고 신분이 누구이신지 아마 중국 사람들인지 아니면 북한에서 온 사람들인지 구분이 안 됩니다. 신분을 밝히지 않고 요양병원에 들어와서 투표용지를 받아가지고 비밀에 가져가서 그 어떻게 보장을 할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초등학생도 그 현장을 보면 믿을 수 없는 일들이 벌어나는데 언론, 공영방송이 하나도 방영을 하지 않습니다. 이 심각한 문제입니다. 두 목사님은 역사에 길이 남을 겁니다. 예. 자, 우리 박수 한번 격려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취재진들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성도님들 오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좋은 날 주셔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가 마무리하는데요. 우리